관례를 존중해서 이렇게 시행을 할 것입니다.
이정찬, 뭐 먹어?
하지만 결국 일본 군함 입항 장소는 제주 해군기지에서 진해 군항으로 급하게 바뀌었습니다.
어? 정찬아, 어제 머리 아팠어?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맞서 한미일
응?
응, 머리
방위협력이
안해상,
아팠어.
강화되고 있지만 과거사 문제 해결 없이는
그래서 방금
안해상,
한일 방위협력도 쉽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에당
내 거가,
똥
YTN 김수진입니다.
내 거가, 안해상, 내 거가,
영유아가 주로 걸리는 전염병인
안에당에 거상이야.
스코시 아리마스.
수족구병 환자가 최근 2주 사이 74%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 거가 스코시 아리마스.
질병관리본부 자료를 보면 외래 환자 1000명당 수족구병 환자 수는 5월 첫 주에 7.7명에서
내고가 스위트 알마트.
또,
2주 뒤에는 13.4명으로 74% 늘어났으며 주로
짜장면 타베루?
응.
6살 이하 어린이들이었습니다.
정찬이 여기,
짜장면 다 해요.
수족구병은 엔테로바이러스에 의해 영유아들이 많이 걸리는 질환으로 몸에 발진이 나타나며 발열과
이엔이 다이스키까? 다이데스까?
짜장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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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체중 감소, 무력감과 설사, 구토 등의 증상도 동반됩니다.
여기 집 좋아?
응, 응,
응? 이사 와서 좋아?
현대상선이 총수의 사재 출연에 이어 대주주 감자까지 추진하면서 구조조정이
응. 나 삼주
내가 저녁에 탕수육 사줄게.
진행되고 있는 다른 기업들의 선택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된장국
부실기업의 대주주가 사재를 보통 사재 출연이나 주식 소각인데요.
탕수육, 냉장고, 이지가 먹었어. 다 그거 없어.
더 강력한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로 와, 빨리.
유초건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대상선이 대주주 7대1 감자를 추진하고 나서면서 당장 한진해운 총수일가의 고민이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로 와, 빨리, 이정찬. 빨리 와봐.
이미 최은영 전 회장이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혐의까지 받으면서 여론은 나빠질 대로 나빠진 상황.
이타타키마스 해야지. 이타타키마스.
사재 출연 요구가 거세지만 최 전 회장과 조양호 회장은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컵, 컵 갖고 와. 컵! 야, 씨. 컵 갖고 와, 빨리. 이따구 먹지 말고.
사재 출연 논란은 대규모 구조조정을 선언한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으로 번졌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최대 주주인 정몽준 사조재단 이사장이, 삼성중공업은
컵, 이정찬 컵.
컵이 없다.
최대 주주인 삼성전자 나아가 이재용 부회장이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저 위에 있잖아. 식탁 위에.
굳이 최근이 아니더라도 부실기업 대주주의 사재 출연은 오랜 관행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론의 눈치를 봐가며 이뤄지는 사재 출연이 오히려 면죄부가 되고 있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무슨 소리야?
일부는 깨끗이 청산해주고 살려서 돌려줬는데 몇
그냥 와, 빨리.
있다.
무슨 뭐 큰 돈이 되겠어요. 충분히 뭐 남는 장사를 하는 것이죠.
조금만 줬지. 엄마도
현대상선처럼 대주주 지분을 줄이는 차등감자도 채권단이 수시로 도입하는 방식입니다.
다.
지난해 동부제철의 구조조정 과정에서도 김준기 동부그룹 회장 등 대주주가 100대1 감자를 진행해 경영권을 잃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 있다.
다 주고 해야지.
하지만 이런 차등감자도 대주주의 책임을 묻기엔 한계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회사가 총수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사회.